자, 9월 22일 국산 자두밭 가지치기 하고 있습니다.
2025년.
2025년이랍니다.
올해는 2025년. 이 나무는 뭔지를 모르겠다. 얘는 아직 열지 않았던 것 같아.
개복숭아 같아.
개복숭아는 아니에요.
네요?
네, 개복숭아 아니에요. 제가 있을 때 일단은 얘를 자르고 얘를.
마무리되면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.
2025년 9월 22일인데요. 오늘 한 게 뭐 했냐면요, 가지치기 좀 했습니다. 앞에는 한 게 아니고 이 뒤에 가지치기 좀 했는데요. 여기입니다. 여기 가지치기 한 흔적들이 보이죠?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빽빽한 거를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저렇게 빽빽한 거를 이런 식으로 바꿨어요. 이런 식으로 여기도 가지치기 했죠. 여기도 했고 여기도 한 겁니다. 이거는 중간에 이게 아마 저걸 거예요. 피자두나 그런 겁니다. 요거는 이제 대석입니다. 로얄대석. 이것도 했죠, 그러니까. 근데 저쪽에 뒤에 거는 지금 못했어요. 왜냐? 이유는 그 뒤 옆집에서 넝쿨이 넘어와서 완전히 넝쿨이 저희 나무를 덮었습니다. 그래서 뭐 됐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여기도 이제 흔적들이 보이죠? 예, 이런 식으로. 지금 이 상태에서도 올 겨울 나고 나면 이제 또 가지치기 한 번 더 해줘야 됩니다. 중간에 많이 잘랐어요. 그래서 좀 통풍 잘 되라고 중간을 다 비우고 가지를 벌려놨습니다. 근데도 아마 또 더 잘라야 돼요. 지금 요런 것도 지금 한 상태인데 여기 예쁘게 잘 돼 있죠. 이것도 한 상태예요. 입금입니다. 뒤에 입금이 좀 더 가지치기 했네. 얘도 한 상태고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제가 보기 여기 이 줄에 그러니까 대석 한 5그루, 6그루 정도가 지금 해야 되는 상황이고, 입금이 얘도 했는데 지금 또 났죠. 그래서 조금만 더 가다듬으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 두 줄은 입금이 줄입니다. 이것도 입금이, 이것도 입금. 이상입니다.